네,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이일 월요일 경향신문 일면 기사입니다. 노래방 대형학원 운영 재개, 수도권 대면 예배 삼십 퍼센트로. 정부가 물리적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단계로 하향 조정했다. 십이일부터는 실내 오십 인 이상, 실외 백 인 이상 모임 금지 조치가 해제되며 방문 판매 관련 시설을 제외한 단란주점, 대형 학원 등 고위험 시설 운영이 허용된다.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십일일 이 같은 내용의 거리두기 조정 방안을 발표했다. 정세균 총리는 최근 이 주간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하루 평균 육십 명 미만으로 줄었고 감염 재생산 지수도 일 이하로 떨어져 확산세가 억제되고 있다고 판단한다고 밝혔다. 거리두기 단계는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이 기존 이 단계에서 일 단계로 내려간다. 이에 따라 실내 오십 인 이상, 실외 백 인 이상 모임 금지는 해제된다. 다만 백 명 이상이 일시적으로 모이는 전시회, 박람회, 축제, 대규모 콘서트, 학술 행사는 행사가 개최되는 시설 면적의 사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인원을 제한한다. 스포츠 행사는 경기장다, 경기장별 수용 가능 인원 중 삼십 퍼센트까지만 입장을 허용하고 추후 감염 확산 추이 등에 따라 단계적으로 관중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. 현재 영업이 금지돼 있던 고위험시설 십일 종 중 방문 판매와 관련 있는 직접 판매 홍보관을 제외한 유흥주점과 콜라텍, 단란주점, 노래연습장, 실내 집단운동, 대형학원, 뷔페 등 나머지 십 종은 모두 영업이 허용된다. 유흥주점, 콜라텍, 단란주점 등 유흥시설 오 종은 시설 허가 신고 면적 사 제곱미터당 한 명으로 이용 인원을 제한하는 등 강화된 수칙이 추가된다. 음식점, 결혼식장, 종교시설 등 십일 종 시설에는 마스크 착용, 출입자 명단 관리, 이용자 간 거리두기, 주기적 환기, 소독 등 핵심 방역수칙이 의무화됐다. 교회 대면 예배도 허용된다. 비수도권의 경우 지자체별 상황에 따라 대면 예배가 가능하며 수도권은 예배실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대면 예배를 할 수 있다. 교회 내 소모임, 행사, 식사는 계속 금지된다. 그동안 휴관 중이던 박물관, 궁궐 등의 시설, 실내 관람시설 열네 곳도 십이일부터 재개관한다.